안녕하세요. 한국에 계신 분들은 미국 정치에 대해서는 어, 잘 모르시는 분이 많죠. 그래서 제가 이제 아는 대로 설명을 해드리면 그 존 맥케인이라고 지금 보시는 사진에서 오른쪽에 계신 분이, 이 사람은 이미 고인이 됐죠. 지난번에. 그랬는데 이 공화당 사람이에요. 근데 베트남전에 참전을 했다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그 또 돈 많은 부인을 얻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많이 그 어, 공화당 진영에서는 어, 중요한 인물로 막 음, 부각시키고 그런 적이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존 맥케인이라는 사람인데요. 어, 같은 공화당 내에서도 이 네오콘 세력이 있죠. 그런데 네오콘이라는 거는 전쟁을 통해서 뭐 부를 축적하고 뭐 이런 식의 개념이 있다고 봐요. 근데 이 맥케인도 어, 공화당 진영 내에서는 어, 네오콘 세력이에요. 어, 부시도 그렇죠. 부시가도 그렇죠. 주로 네오콘 세력은 전쟁을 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뭐 그렇다면 양당제를 갖고 있는 미국에서 민주당은 어떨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음, 오바마 때 리비아 아, 전, 전을 일으켰잖아요. 지금 리비아 전에 대해서는 북한이 가장 그 어, 리비아 전을 모델로 했을 때 두려움을 갖고 있다고 그러죠. 왜냐하면 어, 리비아는 이제 석유, 원유를 갖고 있, 있었고 또 당시 부시와도 굉장히 친밀한 어, 것이 리비아 정부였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민주당세가 어, 미국 정, 정권에 들어서서 오바마가 전쟁을 일으킨 겁니다. 그, 그게 리비아전이에요. 그러니까 리비아 전이 됐든 뭐 이라크 전이 됐든 전쟁을 통해서 어, 자원을 얻거나 또는 전쟁 물자를 대거나, 그 군산업이죠. 어, 또는 그 전후 복구 사업, 이 세 가지 점에서 굉장히 그 미국은 전쟁사와 밀접한 관계가 있죠. 특히 정치 세력이 누가 잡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트럼프는 굉장히 뭐 중동 어, 관계는 좀 조금 다른 관계예요. 좀 특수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일단은 하시면 좋겠고요. 트럼프는 이렇게 네오콘 세력이 아니에요. 그래서 맥케인이 죽었을 때도 어, 부시는 초청받아서 갔지만 트럼프는 굉장히 애매모호한 입장이었어요. 굉장히 공화당 진영 내에서는 네오콘 세력이 아닌 것이 트럼프입니다. 이 점을 확실히 해두셔야 돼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데요. 이 네오콘 세력의 유명한 것이 부시 일가란 말이죠. 근데 지난번에 제가 이 사진을 올려드렸을 텐데요. 그 음, 부시가 방한했을 때 삼성이 스폰을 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거는 전략적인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굉장히 지금 이재용에 대한 그 재판이 뭐 삼성바이오 문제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찌 보면 그 문재인과 노무현 재단 유시민이 이 부시 쪽과 상당히 이 가까운 그런 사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요. 문재인 대통령은 풍산 어, 류진 회장하고 굉장히 예, 가까운 사이란 말이죠. 그래서 심지어는 대통령 정부가 맨 처음에 당선돼서 들어섰을 때도 대외 특사단에 포함됐고, 뭐 그것은 미국 민주당 쪽에 어떤 선을 대기 위해서 그랬다고 하지만 이것은 조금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미국 정치를 잘 파악을 못했거나 아니면 어, 뭐 일부만 파악했거나 뭐 그랬겠죠. 그래서 어, 지금 트럼프가 한국을 방문하지 않게 된 것도 이 부시를 방한시켰기 때문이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어쨌든 풍산그룹의 어, 기업 측 변호사였던 문재인이었단 말이죠. 그거를 우리가 알아야 되고요. 풍산그룹이라는 거는 그 총알 만드는 회사란 말이죠. 그러니까 군산업의 한 일부분이란 말이죠. 대포나 뭐 총알 만들고 아직도 그런다고 그러죠. 그런데 이제 류진 회장이라는 사람이 유시민과 아주 각별해서 형 동생하고 있는데, 제가 추측하건대 유씨와 류씨가 같은 그 씨라고, 그 성씨라고 생각해서들 이렇게 지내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그 이락전을 참전을 시켰잖아요. 그 부시 때에 한국의 노무현이 결정했다 그러지만 유시민도 굉장히 호의적이었단 말이죠. 그리고 유시민이 여러 가지 정책적으로 보면은 의료민영화, 그것도 삼성이 원하는 거고, 그런데 그런 것들을 하는 거 보면 유시민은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네오콘과 가까운 사이라고 볼 수 있어요. 또 어, 이명박에게 정권을 넘겼을 때 그 행동하는 거며, 또 그런데 이제 미국, 미국에 대해서 호의적인 거는 좋다고 봐요. 그렇지만 그 어떤 미국인지를 본인이 잘 일을 하고 있는지 그게 문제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삼성의 이재용에 대한 이미지를 좋게 하기 위해서 왔는지 몰라도 삼성이 약 십이억 원 이상을 아마 냈겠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부시를 방한시켰어요. 그러니까 문재인, 유시민, 노무현 재단의 유시민, 삼성, 또 부시, 또 군산업인 어, 풍산, 이렇게 연관성이 있다는 것에 저는 이 자료를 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그래 놀랐고요. 일단은. 그리고 삼성과 부시는 이건희 회장이 천구백구십육 년에 텍사스의 첫 번째 해외 반도체 공장을 설립을 했는데 그게 부시가 주지사로 있던 텍사스 지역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게 두 삼성과 부시 간의 인연은 보통 어, 가깝다는, 가깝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락전에도 참전시켰던 것 같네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고요. 유시민의 그 발언이나 어떤 그 정책적인 외교적인 행보 같은 것도 이해가 되네요. 그런데 오월 이십이일 날, 오월 이십삼일이 노무현 뭐 추도식이라 그래서 하짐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십이일에 바이오헬스 혁신전략 이거를 이제 문 대통령이 발표를 했는데 이것에, 에, 이것은 이명, 이명박 당시에 삼성경제연구소와 같이 이제 선진화 방안 이름은 멋지게 이렇게 정해가지고 그 일종의 바이오헬스의 어, 음, 안전장치 규제를 해제한다. 그러니까 일종의 민영화 같은 거죠. 투자, 투자자 우선 방안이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음, 발표를 했단 말이에요. 왜, 왜 하필이면 오월 이십이일에 이일일까? 이재용이 지금 재판을 받고, 다른 한쪽에서는 그걸 희석하기 위해서 이재명을, 죄도 없는 이재명을 계속 그 재판으로 끌고 가면서 뭐 검찰이 잘못했다, 뭐 검찰을 뭐 손을 보자 이런 쪽으로 가는데, 이거는 국가적인 뭐 범죄를 저지르면서 <laughs> 누구를 탓하는 게 아닌가. 왜냐하면 말이죠. 이게 산업혁신 전략이라고 그러고 바이오 헬스 이름을 멋들어지게 졌는데 영어자로 이것은 개인의 건강정보를 기업에게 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끔찍한 겁니까, 솔직히. 그러니까 이거는 전 국민이 알아야 될 건데 이거를 스리슬쩍 지금 넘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라는 걸 제가 강조를 해드리고요. 아, 그래서 가령 예를 들어서 군산업과 사 차 산업혁명, 뭐 칩사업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연관돼 있는 것, 인공지능 이런 게 연관돼 있는 것을 육 세대 전투기가 이렇게 생겼답니다. 한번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어 이제 모든 것이 이렇게 칩으로 돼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되면은 어, 그 이엠피 폭탄을 제일 두려워하게끔 이렇게 계속 이런 쪽으로 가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그거는 <laughs> 그거고요. 어, 그랬는데요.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미국 민주당 쪽과 쪽은 지금 난리가 난 겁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트럼프를 물고 늘어진 게 뭐 러시아와 연관관계 이걸 가지고 이, 이 년 장장 이 년을 음, 그래 그렇게 괴롭혔는데 결과적으로는 죄가 없다 이렇게 판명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르라는 그, 그 법조인이 나서가지고 그 과거에 힐러리 뭐 이런 사람들이 중국과 연관돼 가지고 보통 잘못을 한 게 아니거든요. 그게 다 감춰져서 지금 있던 건데 그거를 막 들추려고 하니까 어, 트럼프를 탄핵하자 뭐 이런 쪽으로 계속 나가, 나옵니다. 그런 걸 우리가 보고 있는데 미국 민주당의 대선 후보이면서 그 아들이 중국 정부가 한 로비 자금을 많이 어, 어, 얻어먹었다고 일컬어지는 바이든 말입니다. 이 바이든은 아, 사실은 이 사람이 그 교황도 만나고 그래가지고 뭐 아무튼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제 트럼프를 왜 푸틴하고 김정은 같은 사람하고 같이 뭐, 어, 같이 친교를 하느냐라는 쪽으로 계속 북한을 비난하면서 트럼프도 공격하고 있어요. 바이든은 계속적으로. 그래서 북한에서 이렇게 논평을 내면서 바이든이 그 김정은을 모독했다고 막 비난을 했답니다. 당연하죠. 바이든은 트럼프랑 굉장히 대척 관계에 있어요. 왜냐하면 미 공화당 내에서는 트럼프가 차기 그 대선 후보가 될 겁니다. 인기가 많잖아요. 그런데 미국 민주당에서는 바이든이 나올 생각이 크거든요. 그 지지율 조사를 하면 바이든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이 바이든이 계속적으로 트럼프 보러 당신은 푸틴 대통령하고 김정은하고 친하다 이런 쪽으로 막 비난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서 김정은의 고모부가 왜 중국하고 친했잖아요. 그런데 김정은이 뭐 그렇게 어 뭐 죽음까지 이르게 한 그런 건데 그거를 뭐 들춰서 내서 어쩌자는 거예요. 바이든이 중국하고 그만큼 친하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이든은 문제가 많은 사람이죠. 그리고 트럼프는 이 사실은 네오콘과는 무관한 사람입니다. 네오콘을 아주 싫어해요. 그렇다고 할 수 있어요. 뭐 중동에서는 지금 얽히고 설켜가지고 군대도 보내고 그러긴 하지만 트럼프는 원래 평화주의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요.